여러분들 2차 전직을 완료한 캐릭터가요, 시가지를 가는 방법이 있을까요? 무전통신기 이런 거 말고 통상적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저는 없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 방법이 있더라고요. 괜히 무전통신기로 소환 가능하고 막 그런 게 아니었어요. 일단 전직한 캐릭터로 이 포탈을 타면 이런 식으로 하늘아리호 탄 다음에 퓨르도시로 이동하겠죠? 근데 여기에서 아니스를 누른 다음에요, 다른 지역으로 이동합니다를 누르시면요, 시가지로 이동 가능하네요? 최근에 뻘짓하다가 알아냈습니다. <laughs> 그리고 아니스한테요, 이런 식으로 아니스 만능반지랑 실 달린 동전 다시 받을 수 있어요. 참고로 요거 버리면 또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폐허가 된 빌딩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전자대공포 이렇게 또 볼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구형 고타라든지 구형 라이트닝 요런 친구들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아, 이 장소에 대해서는 스포는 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MG 추락지 여기는 당연하게도 이동되지 않고요. 아우겔미르 연구소 같은 경우는요, 서브 직업은 입장 불가능한데 메인 직업은 입장 가능합니다. 근데 그거 아십니까? 아우겔미르 연구소 3맵 다음에는 기묘한 거리잖아요. 그치? 여기 안 들어가질 것 같죠? 들어가줘요. 여기를 이렇게 들어가시면 퓨르도시로 이동돼가지고 다 큰 라무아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맵으로 이동하시면요, 전직하는 장소가 나타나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나가려면 워프 캡슐을 사용하거나 뭐 이런 거 눌러가지고 뭐 이렇게 이동해야겠지? 여기가 그 숨바꼭질 명소입니다. 여기에 숨어있으면요, 아, 못 찾아. 특히나 찾는 사람이 서브 직업이다? 아, 절대 못 오지. 게다가 여기 인던 판정도 아니잖아. 그러다 보니까 반칙도 아니고. 암튼 여기까지입니다. 네.